네, 반갑습니다. 주라사대입니다. 어, 꾸준하게 이제 커버해드리고 있는 종목이 제약바이오주 중에서 동아에스티예요. 어, 지금 이제 충분한 또 눌림이 나온 위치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리뷰를 좀 해드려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그 수급적인 부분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썸네일에 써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수급적인 중, 부분 중에서 국민연금인데, 국민연금은 그러니까 국내 전체 수급 중에서 굉장히 이제 영향력이 큰 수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국민연금 대부분 내고 계시죠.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대부분 아마 국민연금을 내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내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과거에 계속 내셨을 겁니다. 원하든 원치 않았든. 네, 원치 않아서 내신 분들도 아마 많으실 건데 어쨌든 강제로 내셨어요. 그죠? 그럼 그 낸 돈이 적지 않습니다. 그 낸 돈의 이제 단순 합계치도 적지 않겠지만 그게 이제 굉장히 몇십 년간 납부하는 거다 보니까 거기에 붙는 투자나 이자 수익도 상당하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인 가치는 꽤 크고, 그게 이제 돈을 벌면 강제로 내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 프리랜서로 일하면은 전액 다 그 본인이 내야 되고요. 회사를 다니면 회사가 반씩 부담을 해줍니다. 그죠? 그게 이제 국민연금인데, 그렇게 쌓인 돈 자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국민연금이 투자하는 주식에 대한 관심도 그만큼 어, 높아요. 그래서 국민연금의 수급이 어, 장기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국민연금이 이제 대웅과 콜마를 팔고 동아랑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더 담았다 라는 기사가 이제 최근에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국민연금공단 공시에 따르면 어, 대량 매수기 때문에 공시를 해야 되고요. 어, 지난 칠월과 동아제약과 동아에스티 등을 거느린 동아소시홀딩스 지분을 일 퍼센트 정도 더 사들이면서 지분율이 십 퍼센트를 넘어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동아제약과 동아에스티를 거느린 동아소시홀딩스 지분을 왜 샀을까요? 자회사의 성장이 그만큼 기대되기 때문에 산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국민연금은 이제 돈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 번에 물량을 팍 늘리지 않고요. 그렇게 늘리면 주가에 영향을 끼칠 거잖아요. 국민연금 자체가 주가 조장, 조작 세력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지분을 늘립니다. 바닥권에서 주가에 영향을 주지 않게. 어, 지금 이제 차트 흐름을 보셔도 뭔가 이제 크게 특출난 가격대가 별로 없죠. 그게 이제 소리 안 나게 매집을 한다라는 거고, 이게 뭘로 연결될 수 있냐면 매수의 연속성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예요? 앞으로도 국민연금이 이 종목을 추가로 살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이고, 또 국민연금의 투자 특징의 대표적인 건 뭡니까? 예전만큼 무조건적이진 않지만 기본적으로는 뭐다? 장기 투자입니다. 장기 투자. 장기 투자를 해서 주가의 큰 수익을 본 다음에 차익 실현을 해서 그 차익을 어, 통해 연금의 고갈 시점을 늦추는 게 현재 국민연금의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공적연금, 연기금이라고 하죠. 이 연기금에는 국민연금만 있는 건 아닌데 국민연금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매수의 연속성 면에서도 그리고 장기 투자 면에서도 국민연금의 투자 포커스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급적으로도 충분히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라는 거고요. 최근 나온 기사들 한번 살펴볼게요. 동아에스티의 이뮬도사, 미국 소비자에 직접 공급한다. 피비엠 등을 비롯한 중간 단계 없애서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겁니다. 자, 직접 공급. 어, 보통 이제 그 제약바이오 업체들이 약을 유통할 때 유통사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제 비만치료제 시장이 엄청 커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위고비라든지 어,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그 다음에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가 현재 국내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 그들이 이제 직접 유통할 수도 있지만, 네, 블루엠텍이라는 회사가 그 블루팜 코리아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이들 의약품을 좀, 어, 유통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외국 기업이 국내에서 팔려면 당장의 판로를 많이 확보하기가 힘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 판로가 있는 국내 업체와 손을 잡는 경우들이 꽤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동아에스티는 국내 기업이긴 하지만 보통 이제 국내 기업이 국내에서 혹은 이제 미국에서 약을 팔게 되면 됐을 때도 파트너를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뮬도사는 미국 소비자에게 어떻게 공급한다고요? 네, 직접 공급을 합니다. 중간 단계를 없애서 가격이 저렴하다. 처방약 급여 관리회사를 통하지 않고 환자에게 뭐라고요? 네, 직접 공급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가격을 좀 더 싸게 제공을 할 수가 있겠죠. 리베이트와 유통수수료 이런 부분들이 들지 않는다라는 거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제약바이오주를 어떻게 압박하고 있어요? 약가를 내려라. 그죠? 싸게 팔아라 이겁니다. 싸게 팔으라고 협박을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국내 제약바이오사들도 이런 부분에 대응을 할 수밖에 없고, 직접 공급은 약가 인하를 할 수 있는 여력을 확대시키고, 약가가 인하되면 당연히 상대적으로 잘 팔리겠죠. 네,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어, 이 이뮬도사의 직접 판매가 그 동아에스티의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성장 방향 핵심이다. 동아에스티가 비만 치료제부터 치매까지 이뮬도사 이를 차기 먹거리 발굴을 활발하게 하고 있다. 제약바이오주는 누가 뭐라고 해도 성장주입니다. 그럼 성장주는 결국은 뭘 줘야 돼요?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해서 줄 수 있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 있으면 그 기업의 성장이 이어질 수 있는 거고 수급도 따라서 붙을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 없다면 그 기업의 미래 가치는 줄어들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도 미래를 위한 투자를 얼마나 하냐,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비만 치료제와 치매 상당히 이제 그 성장 가능성이 최근에 핫한 섹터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차기 먹거리 발굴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MASH치료제 개발 관련된 이슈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요건 자세하게 언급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만 치료제와 치매 치료제, 그리고 ADC 신약 파이프라인 다각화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고 있다. 네, 항체 약물 접합체, 그러니까 항체 약물을 접합해서 표적지까지 가서 터트리는 거. 어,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게 그 예를 들어서 암을 타격하는 치료제를 주입한다고 해볼게요. 그 암을 파괴시켜야 되잖아요. 그 암을 파괴시키려면 그 치료제의 그 강도가 약해야 되겠어요? 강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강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그 암을 타격하려고 강한 치료제를 몸에 주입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온몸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이게 항상 딜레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약효를 낮추면 암을 죽이는 능력이 떨어지고 몸에는 덜 해롭겠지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에이디씨라는 거죠. 어, 항체 약물 접합체라는 것은 항체 약물을 말 그대로 접합을 시킵니다. 그래서 항체는 암을 찾아가는 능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그 항체가 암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해줘요. 자동차를 타고 가는 거죠. 이렇게 치료제를 싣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항체는 빠져버립니다. 암까지 도달하면. 그래서 암에서 이 치료제를 터트립니다. 폭탄처럼. 그러면 강력한 성분을 가진 그 치료제가 암에만 정확하게 붙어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에는 해를 끼치지 않고 암을 소멸시키는 효과가 높아요. 네, 그게 뭐라고요? 그게? 그게 지금 말씀드리는 에이디씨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다변화하기 위한 움직임들을 누가 보여주고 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동아에스티가 네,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사가 굉장히 길게 나왔으니까 어, 한번 요거를 그 체크를 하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DC 물질 관련된 이슈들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국 동아에스티의 중요한 것은 뭐예요? 네, 역시 타이밍이 됩니다. 아, 국민연금도 매수를 하고 이뮬도사의 직접 공급과 앞서 말씀드렸던 비만치료제, 그 다음에 어, MASH치료제, 그 다음에 ADC 진출까지 다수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타이밍적인 부분이겠죠. 그 타이밍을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동아에스티는 바닥권에서 부담 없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이 진입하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형주기 때문에 또 안정성도 있다. 네, 대형주면서 성장성도 강하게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영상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네, 주라사대 구독자 혜택 신청이 있습니다. 어, 유튜브 구독자분께 드리는 혜택인데 여기서 이제 혜택 그 신청하시면 돼요. 뭐 세 개 다 체크하셔도 되긴 하는데 이왕이면 두 개 정도만 체크하세요.
단타 종가 베팅 종목, 세력별 종목, 세력주 종목 이렇게 두 개 일단 종목 드릴 거고요, 무료로. 그다음에 연락처 써주셔야지 정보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처를 꼭 써주시고요. 그다음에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상담 음, 궁금하신 종목 써주세요. 네, 궁금하신 종목 써주시면 어, 명쾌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 어, 무료로 드리는 정보입니다만 삼자제공 종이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정상적으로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동아에스티에 큰 기회가 있어요. 그리고 동아에스티는 사실 중장기적으로 보는 기업이고 그 짧게 짧게 수익 낼 수 있는 기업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더보기란 누르시고 요 양식 뭐 작성하는데 삼십 초도 안 걸리니까요. 무료로 정보 받으시고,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게 기관 외국인에게 지지 않는 투자를 하자잖아요. 그래서 기관 외국인에게 지지 않는 투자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소외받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